의를 모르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요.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우리가 이 시간에 있는 것도 내가 무엇을, 내가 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로마서 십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가지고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 음성이 이 새벽 성령 하나님이 임재하는 축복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지식에 대한 얘기를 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열심히 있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르지 않았다. 그리고 삼 절을 보니까 하나님에 복종하지 않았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을 만나니까 문제를 만나고 그 문제들과 우리는 씨름을 합니다. 어제도 그랬고 아마 오늘도 우리가 무슨 문제를 만나면 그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씨름을 할 것입니다. 이 법칙에 제외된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아주 지혜롭게 문제를 해결하고 승리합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은요, 너무나 큰 대가를 지불합니다. 그러면 차이가 무엇일까요? 물론 우리가 보는 각도에서 여러 가지 차이를 만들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하나의 문제는 바로 본질에 대한 이해입니다. 우리는 본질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냥 그 당시에 무엇을 듣고 우리는 그것을 겉으로 본 것 같고 우리는 서로 투쟁도 하고 분쟁도 하고 헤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문제의 본질을 아는 사람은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러나 문제의 본질을 모르는 사람은 작은 문제를 더 큰 문제로 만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너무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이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적인 문제의 본질을 정확히 진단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도 바울처럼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이 영적인 문제를 이렇게 진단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의 그 문제를 열심의 문제가 아니라 지식의 문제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그 지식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의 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 인간의 본질은 달라진 것이 없기에, 여러분과 나는 달라진 것이 그때나 지금이나 없기에 오늘날 우리의 문제 역시 이스라엘 이 백성의 문제와 다를 것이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우리는 평가하고 우리는 나를 내세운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의를 모르는 것이 문제의 본질입니다. 할렐루야. 나머지는 여러분 거기에 파상된 파상된 증상이요 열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범하는 실수가 있다면 문제를 만났을 때 무엇을? 문제를 만났을 때 문제의 본질과 싸우지 않고 증거, 즉 증상들만 가지고 싸운다는 것입니다. 본질은 저기에 벌써 두고 그냥 그 당시에 나타난 그것 때문에 우리는 서로 치고받고 싸운다는 거예요. 이러한 현실은 여러분 가정에서도 일어나고요, 교회에서도 일어나고요, 사람들이 모이고 만나는 곳의 장소는 항상 일어나는 현상이 여러분 이것입니다. 본질은 갖고 우리가 그 안에 있는 뜻은 모르고 그저 겉에 보이는 증상 갖고 그래 네가 잘났어, 내가 잘났어, 우리 고장 이래, 당신이 잘났어, 내가 잘났어. 그러면 왜 우리는 그런 실수를 범할까요? 증상은요 눈에 보입니다. 근데 본질은 눈에 보이지 않기에 그러합니다. 조금 뭐가 내 육신에 아프, 어 이거 아프네? 왜 그러지? 본질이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해보고 저 의사도 찾아가 보고 저 닥터도 만나서 내가 이렇습니다. 왜? 겉에는 분명히 내가 문제가 있는데 이 어디에서 이 안에 있는 무엇이 그 본질을 모르고 이 사람 저 사람 찾아가다 보니까 뭐가? 뭐니 뭐니 해도 money spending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눈에 보이는 그 증상에 우리가 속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의를 모르면 나타나는 증상이 무엇일까요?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의 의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거저준 무엇이다? 선물, 즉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의를 모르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것이다. 우리 찬양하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의 은혜로. 또한 은혜를 모르면 여러분 무엇이 사라질까요? 감사. Thank you. 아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가 사라집니다, 여러분. 감사가. 여러분, 감사가 없는 기독교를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없잖아요. 그죠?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감사 없이 나가면 그것은 이미 기독교가 아닙니다. 여러분 보세요. 부부 사이도, 자녀와 사이도, 부모와 자식 사이도 여러분 감사가 없으면 그 관계는 심각한 관계일진데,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감사가 없다면 여러분 그것은 실로 심각한 관계를 넘어 무서운 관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분 감사가 없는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그렇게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다를까요? 별로. 왜냐하면 우리가 다음 말씀을 읽을 텐데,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설교를 마쳤을 때 보인 반응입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여러분 텍스트를 보던가 피피티 준비해 주신 그 텍스트를 읽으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침에 무리들의 그의 가르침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 같지 아니하리라. 자, 이십팔 절 뭡니까? 예수님의 설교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와, 권위 있네. 그런데 이십구 절은 뭐예요? 그런 반응을 보인 이유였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 예수님의 설교에 대한 반응은 뭡니까? 놀랍니다. 와우, 내가 듣던 서기관들에게 듣던 거와 전혀 달라라는 놀라움. 그리고 반응은 뭡니까? 반응을 보는 이유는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달랐다.
즉 예수님의 설교를 들은 사람은 지금부터 자기가 들어온 설교와 예수님의 설교가 다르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충격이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할까요? 이스라엘들의 백성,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문제는 바로 가르침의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여기 계신 많은 분들, 이 영적 지도자가 더 좁혀 말하면 말씀을 가르치는 이 설교자의 문제가 그 원인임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만한 책임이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고 말씀을 전할 때 우리가 아 그렇구나 놀람을 선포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예수님의 가르침과 이 서기관들의 가르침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 볼 텐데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보겠습니다. 자, 시작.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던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너는 나는 너에게 이르노라. 음욕을 품고 여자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이십 절에서 누가 설교합니까? 서기관들의 설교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근데 예수님은 뭐라 합니까? 반면에 이십팔 절 예수 설교 보니까 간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합니다. 무엇을? 품는 것까지. 그러면 서기관과 예수님과의 설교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겉으로 보면 나타나는 차이를 보면 서기관은 뭡니까? 행위를 다루고 예수님은 어디를 다뤘습니까? 마음을 다뤘습니다. 우리는 겉으로 보는 것 같고 야, 너 그러니까 안 돼. 너는 그래서 못됐어. 너는 등등 하는데 예수님은 그 겉으로 선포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있는 것을 보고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마음을 지키라 라고 하십니다. 문제는 이 둘 설교의 그 문자적, 즉 본질적인 차이는 여러분 단순히 행위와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서기관의 설교는 간음만 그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과 나누어 버렸습니다. 즉 죄인과 의인으로 나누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설교는 여러분 모든 사람들 죄인으로 만드는 설교였다는 것입니다.
즉, 두 설교의 열매가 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서기관의 설교는요, 간음이라는 이 행위를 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자기의 의라는 영적인 교만에 빠져. 어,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나는 의인이라 라는 이런 사람들에게 교만에 빠지게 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런 자기 의에 빠진 사람은 여러분, 실제로 간음이라는 행위를 한 사람을 멸시하게 됩니다. 너는 그런 사람이잖아. 나는 아닌데. 근데 우리는 다 무엇이다? 죄인인데. 내가 조금 잘난 것 같아. 왜 나는 그런 행위를 안 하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다 같아. 왜? 마음을 보시기 때문에. 반면에 예수님의 설교는 모든 죄인을 만드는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인도합니다. 왜? 내가 죄인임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주여 저를 용서하셔 주시옵소서라고 우리는 구원의 길도 알지만 가지만 여러분, 내 자신이 옳다는 사람이 오지 않는 이유는 그것이 아니라 나는 죄인이 아니야. 자기 마음에 죄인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성경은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넘친다. 할렐루야. 결국 서기관들의 설교는 여러분, 무례한 바리새인들이 만드는 설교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런 설교가 얼마나 많이 지금 우리 이 세상에 선포되고 있습니까? 그것은 여러분 목사님들의 잘못이라고 저는 봅니다. 자기의 의는 모든 사람의 피 속에 흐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모든 사람은, 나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나는 무엇인가 의인, 좀 잘났어라는 그 의가 우리 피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타락한 인생의 피 속에는 자기의 의라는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범죄한 아담은 아내에게 책임을 전가한 것입니다. 그게 변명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인간은 어떻습니까? 자기의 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 즉 정직하지 않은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정직하지 않은 두 사람이 만나면 서로에게 상처 줍니다.
정직하지 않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무엇을 여러분 은혜 나누겠습니까? 너잖아. 아니야, 너잖아. 상처 줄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때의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 의미에서 모든 인간관계는 사랑하는 여러분, 가해자 동시에 뭐다? 피해자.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가해자 동시에 피해자라는 인식을 관계에서 너무나 중요한 지식입니다. 그래, 나도 그래. 너도 그렇지만 나도 그래. 그 관계, 모든 관계가 가해자한 동시에 피해자라는 공식이 적용된다면 우리는 모든 관계는 반드시 용서와 은혜라는 이 두 요소가 있어야만 관계가 지속된다는 것을 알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속에 있는 자기의 의는 상대방에게 무례함으로 나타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상대방에게 푹 상처를 줍니다. 또한 상대방에게 있는 자기의 의는 나에게 상처를 줍니다. 무엇보다 무서운 건 여러분 이것입니다. 우리 속에 있는 자기의 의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여러분 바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수천 년 동안 빠진 그 영적 함정이었으므로 바울은 본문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백성, 그 이야기는 여러분 우리의 무엇이다? 거울이요 교훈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도 그렇다면 빠질 수 있는 함정이요, 이미 함정 안에 들어와 있을 수도 있다 없다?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함정에서 나오는 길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가 무엇을 한 그 그림만 보지 말고 마음을 보고 서로 상처를 두들겨주는 그런 우리 성도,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할 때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나의 의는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하는 그런 우리 모두, 그런 새벽, 그런 하루, 내일도 바라지 않습니다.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 한번 할 때 주여 힘차게 한번 부르고 하나님 내려놓습니다. 나의 의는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 입술로 고백되기를 축원하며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나갑니다. 주여!